고성에 세컨하우스를 마련한 지 2년이 다 되어간다. 여러 번 오다 보면 결국 질리지 않는 집밥에 정착한다. 매주 고성에 오는 일은 생각만큼 쉽지 않다. 더구나 맨주먹에 근로소득만 있는 내가 세컨하우스를 대출받아 마련한 건 다소 무리수였다. 하지만 후회할 수도 없고 후회하지도 않는다. 올 때마다 조용한 파도 소리가 좋았고 매일매일 표정이 다른 일출도 아름다웠다. 바다를 좋아하는 나는 고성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시끄럽고 복잡한 서울보다는 여전히 공기 좋고 날씨가 온화한 고성이 좋다. 이번 주말은 큰언니와 집밥도 먹고 만두도 구워 먹으며 이곳에서 소소하게 보낸다. 서울 오는 길의 안개는 정말 대단하다. 반백살 인생의 최대의 안개가 아닌가 싶다. 양양부터 자욱하던 안개는 가평 휴게소에 와도 걷힐 생각이 없다. 비상등을 켜고 거북이 걸음으로 달리니 운전자도 피곤하고 신기하기만 하던 나도 답답증이 난다. 하지만 이런 경험을 또 어디서 해보겠는가. 또 하나의 새로운 추억으로 남는다.